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1차 시험에 나오지 않는 내용, 출제 빈도가 너무 낮은 내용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오직 출제되는 지문과 선택지만 그대로 살렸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가 있다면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특성요인 직업상담 이론입니다. 두 번에 한 번꼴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특성요인 이론은 딱 1, 2, 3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사람, 즉 내담자의 특성을 분석하고요. 두 번째는 직업을 분석하고요. 세 번째는 그 두 개를 매칭시킵니다. 내담자의 특성을 분석하다 보니까 당연히 진단과 검사를 중요하게 생각해요. 즉 진단 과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개인적 흥미나 능력 같은 거를 심리검사나 객관적 수단, 결국 진단이겠죠. 심리검사나 객관적 수단을 통해서 밝혀냅니다. 결국 심리측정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요. 우리가 개인적 흥미나 능력 등을 검사하는 심리측정, 심리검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정신분석까지 다루는 건 아닙니다. 다시요. 심리측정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정신분석까지 다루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주의해야 될 점이요. 우리가 직업 세계를 분석한다고 했지 결국 내담자의 주변 환경을 분석하지는 않습니다. 직업을 분석하는 거지 주변 환경을 분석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매칭을 하니까 당연히 직업과 사람을 연결시키기라는 심리학적 관점을 대표하는 거고요. 모든 사람한테 자신에게 맞는 하나의 직업이 존재한다라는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즉 사람과 직업을 매칭시키다 보니까 결국 상담자의 역할은요, 선생님의 역할하고 거의 비슷해요. 즉 상담자의 역할은 교육자의 역할에 해당합니다. 특성요인 이론 학자요. 윌리엄슨, 파슨스, 피터슨, 헐이요. 전 그래서 이걸 기억하기 쉽게 손씨 삼형제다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윌리엄 손, 파손스, 그리고 피터 손이요. 그 중에서도 특히 파슨스요. 파슨스의 직업지도 모델에 기초해서 특성요인 이론이 만들어진 거고요. 파슨스는 이 이론의 기반이 되는 3요소 직업지도 모델을 구체화하였습니다. 자, 진로 아침은 모델에 근거했다. 잘못된 오답에 해당합니다. 특성 요인 이론은 각종 심리검사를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미네소타 대학의 직업심리학자들이 이 이론에 근거해서 각종 심리검사를 제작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리검사 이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그 이야기는요, 어떤 사람은 음악을 되게 잘하고 어떤 사람은 수학을 되게 잘해. 각자의 어떤 개인의 차이가 있어. 그리고 그 차이가 바로 특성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차 심리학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특성 요인 이론은 각종 심리검사를 통해서 합리적, 숫자로 딱 파악을 하죠. 합리적이고 인지적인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특성 요인 이론의 쟁점과 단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발달하고 성장하고 변화할 가능성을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18살에 무슨 특성 검사를 했는데 이 사람이 수학적 재능이 있어 라고 한번 나오면 이 사람은 평생 수학만 하게 생긴 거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어떤 특성은 사실은 처음에는 잘 됐다고 판단하다가도 성장하면서 변하죠. 즉 지속성이 없어요. 그리고 특성은 한번 정해졌다고 해서 계속 그 특성이 계속 일관적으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특성은 안정성도 없고요, 지속성도 없다라고 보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특성이 가장 중요한 장점과 단점입니다. 별표 한 5개 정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성 요인과 관련 없는 모든 오답들은요, 다 발달한다, 전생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성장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인간 발달에 따라서 변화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다 나오고 있고요. 직업 발달 이론에 해당하는 진로 아침호 모델에 근거했다. 이것도 대표 오답에 해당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2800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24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PDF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특성 요인 이론의 기본 가정이요. 특성 요인 이론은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사람은 각각의 독특한 특성이 있다. 두 번째는 직업세계는 자기만의 요구 조건이 있다. 마지막으로 이 둘을 잘 매칭시키면 가장 최선의 선택이 된다라는 겁니다. 특성 요인 이론의 기본 가정이요. 각 개인들은 객관적으로 측정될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지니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각각의 직업은 요구 조건이 있어요. 직업에서 요구하는 요인이 있고요. 이것을 합리적인 추론을 통해서 잘 매칭시키면 가장 좋은 선택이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독특한 능력이 있다. 인간의 독특한 능력, 이 부분이 바로 특성에 해당되는 거고요. 각 직업에는 요구 조건이 있다. 특정 직무 수행에서 요구되는 조건이 있다. 이게 바로 요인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요. 내담자의 독특한 특성, 인간은 독특한 특성이 있고, 두 번째는 이 특성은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진단하고 검사가 가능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측정할 수 있는이에요. 측정할 수 있는 독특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표 오답에 측정할 수 없는 독특한 특성, 이거 대표 오답에 해당되고요. 이 특성은요, 환경에 의해서 변하지 않습니다. 환경 특성에 의해서 좌우된다. 이거 오답입니다. 개인의 직업 선호는 부모의 양육 환경 특성에 의해서 좌우된다. 특성 요인 이론의 가정과는 맞지 않습니다. 두 번째요. 직업세계 분석입니다. 직업세계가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분석하는 거예요. 직업마다 성공에 필요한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각 개인이 그 구체적인 요구 특성을 지닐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공을 위해서 매우 구체적인 특성을 지닐 것을 직업이 요구하는 거예요. 직업이 바뀌지 않아요. 각 환경은 각 개인과 연결되어 있는 성격 유형에 의해서 결정된다. 환경이 결정당하지 않습니다. 결정되지 않습니다. 환경은 환경일 뿐이에요. 오히려 그 직업 환경에 사람이 맞춰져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가정이요. 과학적 조언을 통한 매칭이요. 모든 단어에 연결, 연결, 짝짓기, 밀접한 관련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직업과 사람을 연결시키기라는 심리학적 관점 대표하고요. 직업의 선택은 직선적인 과정이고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진로 선택은 다소 직접적인 인지 과정이기 때문에 직업의 개인의 특성과 직업의 특성을 짝짓는 것, 연결하는 거죠. 이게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개인의 특성과 직업의 요구사항이 서로 밀접하게 관련을 맺을수록 직업적 성공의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